여기서 곱하기 이백 하면 됩니다. 그럼 우리나라 돈으로 육십육만 원에 촬영하면 됩니다.
아까 그 침대를. 네.
이런 것들도 다 이백팔십만 원 이렇게 돼 있죠.
어, 맞네요. 이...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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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다 하는 거라서 수집하는 것도 알아서 제가 자고 있을 때 돌, 돌아가고 있고,
아, 지금 우리 인터뷰하고 있는 동안에도 들어온 건가요, 이게?
네, 인터뷰하고 있는 도중에 들어온 거예요. 제 수익을 조금 보시면 이제 관심이 좀 생기실 텐데 한번 같이 보시겠어요? 저는 에이아이 중국 구매 대행으로 월 매출 일억 삼천에서 이억 정도 벌고 있는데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꿀팁들을 자세하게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동해역에서 에이아이 중국 구매 대행을 푸시는 이유가 뭐죠?
고향이 동해예요. 휴양을 즐기면서 돈을 벌러 왔습니다.
가자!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구매 대행을 하고 있는 임희훈이라고 합니다. 쇼핑스터디, 뭐 쇼디쌤이라고도 많이 불러주세요. 지금부터 시스템 자동화로 돈 버는 법, 저와 함께 같이 한번 가보시죠.
어, 근데 굉장히 어려 보이시는데 혹시 나이는 어떻게 되시나요?
올해로 스물아홉이에요.
구매 대행이라도 초기 자본은 좀 필요하잖아요.
군대를 나와가지고 이제 군적금으로 한 구백만 원 정도 있었어요. 휴대폰 사고 뭐 각종 이것저것 사고 오백만 원, 육백만 원 정도였는데 그거 가지고 시작했어요.
그럼 지금 매출로는 월 일억에서 일억 조금 이상 나온다고 하셨는데 순수익으로는 어느 정도 나오시는 건가요?
이게 매출에서 그냥 차 태고 뽀 태고 다 떼가지고 그냥 보수적으로 이십오 퍼센트 잡으면은 딱 맞아요.
이 정도 좀 유의미한 수익이 나오는 데까지 한 어느 정도 걸리셨나요?
진짜로 저는 시행착오를 몸소 다 겪으면서 이제 했는데 한 육 개월 정도 하루에 열여섯 시간 시간을 갈아 넣었거든요. 제가 지냈던 방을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일어나면 바로 일할 수 있게끔 돼 있어요. 매일같이 일했어요. 매일같이 일했는데 한 달에 사십만 원 벌었습니다. 그때 딱 지나니까 그 다음 달에 갑자기 매출이 빡 올라가면서 막 어린이날 준비하고 막 이러면서 그 매출이 막 올라가면서 그때 매출이 천오백인가 육백인가 정도 뭐 나왔었는데 그때 제가 순이익을 육백을 찍었습니다.
그럼 이제 그 노하우들을 이제 집에서 볼 수 있는 건가요?
방구석에서 영 원부터 팔천만 원까지 만든 그 꿀팁들 한번 보러 가보시죠. 어, 안녕.
어, 우리 아들 왔어?
<laughs> 야, 이건, 이건, 이건 과한데?
어, 아닌데.
<laughs> 어, 어머니 지금 카메라랑 같이 들어온다고 너무 아드님 얼굴은 잘 못 보지만 그래도 수익은 잘 내고 있으니까 좋지 않으신가요?
<laughs>
그런 거 같아서 좋은데 그 엄마 마음이라는 게 수익보다 먼저 건강했으면 좋겠고, 얘가 저한테 카드를 하나 줬는데 네가 내가 카드를 돌려주면 네가 그만큼 잘 수 있니? 그러면 나 엄마 카드 안 받아도 돼. 네.
그거는 티가 안 나. 그 돈 돌려줘도 티가 안 나, 엄마.
어, 그래도 그만큼이라도 더 잤으면 좋겠는 마음이 있어요.
<laughs>
자고 먹고.
어, 여기인가요? 와, 정말 <laughs> 야, 정말 컴퓨터랑 침대밖에 없네요, 진짜.
네네, 맞아요. <laughs> 네, 원래 여기에 컴퓨터가 이렇게, 에, 모, 모니터가 이렇게 있었는데 그 모니터를 지금은 이제 화성으로 옮겨놨어요.
네. 네.
일하다가 쉬고 싶으면 여기 와서 자고 <laughs> 일하고 싶으면 여기로 와서 다시 일하고.
네. 아, 근데 선생님, 대표님도 약간 좀 이 구십, 같은 구십 년대생인 게 느껴지는 게 이, 이 검도 사진 너무 강렬하네요.
아, 여기서 기본 열두 시간은 깔고 가는 거고요. 그래도 암만 못해도 열다섯 시간은 했었죠. 항상. 이건 첫 번째 레슨. 좋은 건 너만 알기.
어, 그럼 지금 그럼 대략적으로 업무하시는 프로세스가 좀 어떻게 되는 건가요?
잠깐 원격을 해놨는데 사무실에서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하나하나가 다 업로드 창입니다. 업로드가 되고 있는 거예요. 실시간으로 다.
여기 수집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라고 뜨는데 이건 뭐죠?
키워드라든지 뭐 유알엘들을 다 수집이 끝난 거예요. 다른 쪽에서는 이런 식으로 업로드도 진행을 하고, 여기는 이제 중국 구매 대행을 하는 거고, 아까 저쪽에서는 아마존 구매 대행을 하는 거고.
네. 아, 이게 다 원격으로 하고 있는 건가요?
네, 맞아요. 원격인 거고 되게 많죠. 수집 돌아가는 게.
네. 음.
어, 잘 팔리는 상품을 가져오고요. 그거를 에이아이가 분석을 해서 똑같은 상품과 저렴한 상품을 가져와요. 상위 노출시키기 위해 여러, 여러 가지 로직들도 같이 가져오고, 판매가도 그 시장을 분석을 해요. 최저가를 매칭시킵니다. 업로드를 할 때도 이제 마켓에 업로드를 할 때도 쿠팡, 뭐 스마트 스토어, G마켓 옥션 십일 번가 여기에 상품을 등록할 때도 어, 각 마켓이 요구하는 최적화 가이드라인이 있어요. 뭐 어려운 말로는 에스이오 가이드라고 하는데, 요 가이드에 맞게끔 웬만한 사람들보다는 훨씬 상위 노출이 잘 됩니다. 정말 클릭 몇 번으로 모든 게 다 끝난다고 보시면 돼요. 혹시 지금까지 좀 내용이 어려웠나요? 제 수익을 조금 보시면 이제 관심이 좀 생기실 텐데 한번 같이 보시겠어요?
이렇게 해서 정산 배송이 일억 팔백 정도 나오네요.
네, 맞아요.
음.
지금 요게 이제 기간이 하, 아직 한 달 안 됐는데,
네, 정확히 한 삼 주 정도 됐네요.
네, 맞아요.
이렇게 하면 이제 여기서 한 이십오, 삼십 퍼센트 정도 남으시는 거고 거의 한 삼천 정도?
네, 맞아요.
이게 실제로 초보들도 좀 가능한 건가요?
어, 한번 성과를 한번 보여드릴까요?
어, 여기 지금 에이아이 순익 보장반이라고 일월 십사일부터 한 달 정도 돼 있네요.
요분들의 매출을 좀 보여드리면 되는데, 이분 이천만 원, 이분 이천팔백만 원.
어, 이분 육천삼백이네요. 이분은 정말 열심히 하셨나 보죠.
네, 정말 정말 갈아 넣으신 분이에요.
이분들이 클래스 끝나고 그럼 한 한 달 만에 이 정도 수익을 내신 건가요?
네, 맞아요. 백삼십만 원짜리 신용카드 한도로 시작하신 분 있어요.
<laughs> 그분 수익 얼마나 하셨어요?
어, 그분이 매출 천 몇백만 원 났어요. 이십오 퍼센트 잡아도 이백오십만 원은 나는 거죠.
중국 구매 대행을 좀 위주로 한다고 하시는데 어, 왜 하-, 중국을 이렇게 타겟으로 잡으신 건지.
이베이에 들어가는 사십 퍼센트 이상이 Made in China예요. 새로운 상품이 나오면 항상 이젠 중국이 먼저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새로운 상품을 가져다가 그냥 팔기만 하면 무조건 메리트가 있으니까. 이제 두 번째 레슨, 에이아이 부려먹기. 요즘 트렌드 같은 경우는 이미 지피티 같은 경우도 너무 잘 돼 있고, 제가 꿀팁 하나를 알려드리면 웹 검색이라고 있어요. 웹 검색을 누른 상태에서 최근 트렌드를 입력하셔야 돼요. 중국 구매 대행으로 판매를 하려고 하는데 어떤 상품들이 인기가 있어? 이런 것들이 이제 쭉 하면 된다고 하네요. 어, 실제로 이 미니 프로젝터가 굉장히 잘 팔립니다.
음, 네.
미니 프로젝터를 알리익스프레스 치면 요런 상품들이 굉장히 잘 팔려요. 요런 상품들이 쿠팡에서 똑같이 검색을 하면요, 얘가 지금 사만 팔천 원에 팔고 있죠. 이십이 달러에 팔고 판매하고 있어요. 삼만 원이거든요. 이 정도의 정보와의 격차 때문에 저희가 쿠팡에도 판매할 수 있고 네이버에도 판매할 수 있는 거예요.
중국 쇼핑몰 플랫폼 중에 제일 많이 이용하시는 건 뭐죠?
지금은 아무래도 중국 타오바오를 제일 많이 활용하고 있습니다. 타오바오는 중국의 쿠팡 같은 거예요. 타오바오 사이트인데 여기 보면 이런 것들도 팔아요. 침대, 벙커 침대 같은 느낌이죠.
이게 삼천삼백십이 위안이면 얼마죠?
여기서 곱하기 이백 하면 됩니다. 그럼 우리나라 돈으로 육십육만 원에 플러스 배송비, 뭐 관세, 부가세 이런 게 든다고 보시면 되죠.
음. 음.
쿠팡에서 얼마에 파는지 한번 봐볼게요.
네.
네이버 렌즈를 활용하면 이미지 검색을 쓸 수 있어요.
네.
렌즈를 누르면 이렇게 나와요.
음.
여기서 촬영하면 됩니다.
아까 그 침대를. 네.
그럼 이 상품이 이렇게 뜨는데 이런 것들도 다 이백팔십만 원 이렇게 돼 있죠.
어, 맞네요. 이게 약간 좀 비슷한 것 같은데.
네, 사업자 하나당 오픈마켓에는 하나만 회원가입할 수 있고 한 오픈마켓에는 보통 오천 개에서 만 개 정도 업로드가 가능하거든요.
네.
근데 제가 상품 움직이는 개수가 거의 백만 개가 좀 넘어갑니다.
백만 개요?
네, 그래서 사업자 백 개가 조금 넘어갑니다. 관리가 돼?
네.
싶으시죠? 그게 아까 제가 프로그램을 쭉 보여드렸잖아요.
네.
사업자 수십 개를 하나의 마켓처럼 관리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에요.
이 프로그램 그럼 누구나 쓸 수 있는 건가요?
네, 맞아요. 이거는 그냥 시중에 나와 있는 거라서 월 이만 이천 원만 내시면 돼요.
네.
뭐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드리면 이 샵마인 고객센터에다가 어, 워크웨이즈 수강생인데 무료기간 넣어달라 라고 하면 내가 샵마인을 안 쓰는 사람이면 두 달 공짜로 들어갑니다.
네.
드디어 세 번째 레슨. 시스템에 돈을 맡겨. 요렇게 지금 신-, 신규 주문이 이렇게 쫙 들어왔네요.
아, 지금 우리 인터뷰하고 있는 동안에도 들어온 건가요, 이게?
네, 인터뷰하고 있는 도중에 들어온 거예요. 지금 방금도 들어왔네요. 오, 오십일 분에.
우리 속된 말로 놀면서 번다는 게 약간 이런 거군요. <laughs> 어.
<laughs> 어떤 상품이 좀 수집된지 궁금하시지 않으세요?
네네. 이게 그럼 에이아이가 잘 팔릴 거라고 추천해준 템이라는 건가요?
어, 네, 정확합니다. 그거에 맞게끔 저희가 상품을 가져온 것들이에요.
이 에이아이는 무슨 근거로 이렇게 주, 추려오는 건가요?
그게 네이버 판매량 데이터와 네이버 검색량이라든지 노출 순위에 따른 데이터를 보고 가져오는 거예요. 지금 이 구매대행, 중국 구매대행을 내가 처음 한다 하시는 분들은 아, 내가 이런 걸 팔아야겠구나 라고 아이디어를 얻어가시는 거예요. 저희가 이런 걸 팔아가지고 돈을 벌고 있는 거기 때문에요.
이런 체크를 거의 매일 하시겠어요?
어느 정도는 자동화가 돼 있어가지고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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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다 하는 거라서 수집하는 것도 알아서 제가 자고 있을 때 돌, 돌아가고 있고.
아, 그럼 자기 전에 클릭해놓고 일어나면 잘 팔리는 아이템들이 자동으로 다 추려져 있는 거네요?
네, 맞아요.
자동으로 차, 서치하는 프로그램이나 이렇게 자동으로 이렇게 검색을 찾아주는 프로그램이 좀 핵심인 것 같은데, 프로그램은 아무나 다 쓸 수 있는 건가요?
네네. 저희의 노하우가 너무 많이 들어가기도 했고 시장에 너무 많이 풀리면 안 돼서 저희 수강생들만 지금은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예정되어 있는 제일 빠른 수업이 어떤 거죠?
바로 수업을 듣는 것보다 약간의 상식을 가지고 그리고 정말 내가 이게 맞을까 이거에 대해서 고민도 먼저 드실 거잖아요. 하단의 링크를 통해서 무료 강의를 또 한번 하니까 요때 놓치지 말고 한번 들어보시면 정말 알찬 내용을 어, 얻어가실 수 있으실 거예요. 설마 꿀팁이 여기까지만일까요? 지방극장 티비를 끝까지 보시면 제가 꿀팁들 더 많이 풀 거니까 끝까지 봐주세요.
여기가 어딘가요?
제 취미 활동을 하는 저의 승마장입니다.
네. 안녕. 자주 타러 오시는 편인가요?
자주 타러 요즘엔 못 와요. 이제 유월 달에 한번 대회가 있었어가지고 일 년 만에 탔어요.
그때 무슨 일로 타셨나요?
근데 점핑, 점핑 제가 강원도 선수로 나와가지고 동메달 했습니다. 작년에 일 등 했는데 얘네들한테는 이게 간식이에요. 바로 가자. 해! 해!
말 타고 계신 순간에도 계속 주문은 들어오고 있겠죠?
어, 당연하죠. 뭐 이따가 확인해봐도 됩니다.
강원도에서 있을 때 원래 꿈은 좀 뭐였나요?
그냥 월 삼백만 원 벌어보자. 번듯한 직장 하나 갖고 싶다.
정말 누군가는 이런 삶을 좀 꿈꿀 수도 있잖아요.
저도 꿈꿨고요.
네.
충분히 그럴 수 있죠. 너무 착하죠?
네. 여기는 또 어쩐 일로 오신 거죠?
여름이면 또 이제 이런 레저잖아요. 시원하게 그냥 스트레스 좀 풀러 왔어요. 거기서 말하는 거 이제 안 들려요. 가자!
오늘 본 모습 중에 제일 신나신 것 같은데요?
아, 진짜 너무 재밌어요, 진짜.
죄송한 말인데 말한텐 미안한데 말 타지 말고 진작 이거 타시지 그랬어요.
아, 네. 말이 오늘 날이가 더워, 날이 더워가지고
지금 여기 강원도잖아요. 고향 친구들이나 부모님이 구매 대행 하기 전후 반응 차이가 있다면 좀 어떤 게 있을까요?
엄마만 좀 다른 것 같아요. 엄마는 제 걱정을 좀 많이 하세요. 지금 뭐 여기에 원형 탈모도 좀 크게 오기도 했고 피곤하면서 나는 여러 가지 몸에 염증 반응들도 있어가지고 몸 좀 챙겨야죠, 이제 슬슬.
있어 보니까 시간 공간 제약이 없는 게 진짜 큰 장점 같아요.
주문이 계속 들어오고 돈이 벌리고 있다는 게 진짜 너무 장점이죠. 너무 값진 경험을 진짜 저는 모든 분들이 다 사실 느꼈으면 좋겠거든요. 제가 무료 강의 때 정말 알차게 내용 준비했으니까 시행착오를 줄이고 싶으신 분들만 들어오세요. 궁금하시면 아래 링크 한번 참고해 주시면 너무 좋으실 거예요.
반나절 같이 해봤는데 아, 오늘 <laughs> 방송이 카메라에 안 나갔지만 진짜 재밌는 일도 많고 <laughs> 진짜 다양한 경험 많이 했습니다.
<laughs>
앞으로 더 번창하시고 이제 들으신 수강생분들도 더 다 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지방극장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앞으로 하시는 일 모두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방극장 화이팅!
아, 고생하셨습니다.
화이팅!
네, 고생했습니다.